합니다. 오늘 함께 볼 말씀은 사무엘상 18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인데요. 혹시 앞에 나오나요? 안 나올 수도 있는데, 네. 함께 성경 가지고 오신 분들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날에 사울은 다윗을 머무르게 하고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고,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아멘. 먼저 오늘 이렇게 귀하고 아름다운 교회에서 개척기도의 마지막을 할 수 있게 하신 우리 청년교회와 또 담임 목사님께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이번에 세 차례 기도회를 준비하면서 주제를 제가 따로 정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은혜를 받아서 열리게 되는 그 교회를 생각하면서 제가 주제를 정했습니다. 첫날은 함께하는 교회에서 함께라는 주제였고, 두 번째 모임은 뜰한 교회에서, 거기는 매우 작은 교회였거든요. 그래서 가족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눴고, 오늘은 청년교회인데 나눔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왜 청년교회 하면 나눔인지는 나중에 우리 담임 목사님 모시고 이야기를 들으면 아주 감동을 받을 겁니다. 제가 이 교회에 대해서 알고 나서 저희 목회자들에게 굉장히 자랑을 하고 많이 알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한 교회에서 10년간 사역하다가 모든 것이 안정적이고 익숙해 있던 때에 40대 중반의 나이에 새로운 사역지로, 그것도 1만 성도 파송운동이라는 그 묵직한 무게감으로 긴장 상태 가운데 있는 교회에 부임한다는 것은 참 두렵고 떨리는 일이었습니다. 부임 전에 그러한 부담감이 들 때마다 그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기도할 때에 제 마음에 생각이 났던 말씀이 바로 오늘 이 사무엘상 말씀인데요. 바로 여러분이 잘 아시는 다윗과 요나단에 관한 말씀입니다. 제가 왜 이 이야기가, 이 본문이 떠올랐는가 하면, 다윗이 요나단의 지극한 사랑을 받게 된 것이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은혜라고 생각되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요나단이 그토록 다윗을 아낌없이 사랑할 수 있었을까? 다윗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설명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우리 성도들에게 이런 은혜를 좀 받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혹시나 여기 계신 분들이나 또 온라인을 통해서 참여하는 분들 가운데 무슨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겠사오나 저를 볼 때 굉장히 불쌍히 여기는 마음과 또 왠지 신뢰가 가고 또 왠지 호감이 갔던 그런 분들이 있다면 이 신비한 기도의 응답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다윗과 요나단의 첫 번째 만남인데요. 이 이후에 두 사람은 정말로 성경에서 정말로 유려할 수 없는 정말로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이 모습이 어떻게 가능했는지를 알기 위해서 오늘 우리는 그 다윗과 요나단의 첫 만남, 그 첫 시작을 함께 주목해 보려고 합니다. 본문 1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칠 때에 요나단의 마음에 무언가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인 사무엘상 17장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다윗과 골리앗과의 싸움 이야기입니다. 그 승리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 승리 이야기를 끝이고 다윗이 사울에게 말했던 말이 그치자마자 그 모습을 보았던 요나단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이 하나가 되었다라는 말의 원어적 의미는 함께 매다, 묶다, 연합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요나단이 전쟁터에서 이 다윗의 모습을 보고 자신의 마음을 다윗의 마음과 묶어두기로 작정한 것입니다. 도대체 어떤 모습이었는가 우리가 한 구절만 함께 보겠는데요. 사무엘상 17장 47절 말씀입니다. 다윗의 말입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이 골리앗 앞에서 한 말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와 유사한 모습이 그 앞인 사무엘상 14장에서 요나단도 비슷한 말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때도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있었는데 그때 요나단의 말을 제가 전해드리겠습니다. 사무엘상 14장 6절 말씀인데요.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요나단이 이 말을 하고 자기의 무기를 든 자와 함께 올라가서 20명의 적군을 무찌르고 이 일이 계기가 되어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나단의 말과 이 다윗의 말을 서로 비교해 보면 동일한 믿음의 고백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쟁이 사람에게나 또 군사의 수에 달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동일한 믿음이었습니다. 요나단은 여호와의 능력을 의지하고 사랑하던 자였습니다. 그랬던 그가 사무엘상 17장에서 골리앗의 도발 앞에 다른 사람들처럼 침묵했던 것입니다. 그때 소년 다윗이 나타나서 골리앗을 향해 했던 선포와 그의 승리가 이 요나단 안에 잠자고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일깨우게 된 것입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던 그가 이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무엇을 느꼈을까요?
그래, 맞지. 이 전쟁이 사람에게 달린 것이 아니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저 골리앗보다 훨씬 크시고 놀라우시지 라는 것을 깨닫고 이 다윗의 믿음에 자신의 마음을 붙들어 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과 요나단의 시작입니다. 다윗에게 어떤 인간적인 매력, 어떤 대의, 어떤 비전이 아니라 자신 안에 잊고 있었던 그 믿음을 일깨웠던 이 사건, 잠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고개 숙였던 그를 일깨워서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들고 같은 마음을 품게 되었을 때에 그는 다윗을 사랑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을 보면 요나단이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사랑이 어떻게 드러났을까요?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는데요. 이 다윗과 요나단, 우정의 대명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이 다윗과 요나단이 같은 동년배 혹은 친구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잘 조합해보면 두 사람 사이에 나이 차이가 꽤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울이 40세의 왕이 되어서 80세까지 통치했습니다. 그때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는데 다윗이 왕이 될 때가 나이가 30세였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그러니까 다윗과 사울의 나이 차이가 최소한 50세 정도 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다윗이 왕이 된 지 2년 만에 블레셋과 전쟁에 치릅니다. 문제 드립니다. 이때 사울의 나이가 몇 살이었을까요? 사울이 왕이 된 지 2년 뒤에 몇 살요? 네, 42세입니다. 그런데 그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요나단이 함께 전쟁에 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20세 이상, 장정이라고 하면 20세 이상인데 그러면 요나단의 나이가 몇 세쯤이었을까요? 최소한 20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사울과 아들 요나단의 나이가 20세 차이 납니다. 그러면 자, 수학 문제. 그러면 다윗과 요나단의 나이 차는 몇 살일까요? 우리 다온이 눈이 반짝거리는데 <laughs> 50 빼기 20 하면 30! 네, 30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다윗과 요나단은 동년배 친구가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뻘 되는 굉장히 나이 차이가 많이 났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신분의 차이도 요나단은 왕자였고 다윗은 이새 집에 아빠도 신경 쓰지 않는 막내 아들이었습니다. 양치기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고백을 보십시오. 사무엘상 23장 17절의 요나단의 고백입니다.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원래 여러분이 성경을 좀 읽으시면 제가 이렇게 틈새 물을 마시는데 요나단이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다윗의 다음이 되겠다라고 한 것은 다윗이 먼저 왕이 되고 그 다음에 내가 왕이 되겠다는 말이 아니죠. 나이 차이가 30세 납니다. 그 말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 말의 뜻은 그가 기꺼이 다윗의 신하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원래 인간적으로는 아버지 사울의 뒤를 이어서 자기가 왕이 되어야 될 터인데 이 사랑에 붙잡힌 요나단에게는 자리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는 자기 아들뻘 되는 다윗을 보호하며 자기의 자리를 기꺼이 내어줍니다. 그는 이미 다윗을 자신의 왕으로 인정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기도의 주제가 나눔입니다. 처음에는 왜 내가 나눔이란 주제를 선택해놓고 이 본문을 선택했을까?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본문은 이 사랑의 관계, 우정의 관계에 대한 의미로 더욱 우리가 친숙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본문을 묵상하며 특별히 이 요나단을 주목하고 그의 말과 행동을 생각하면서 오늘 그의 모습에서 이 나눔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나눔하면 무엇입니까? 가진 자가 없는 자에게 자기의 것을 나눠주는 것, 그 모자란 것을 채워주고 보충해주는 것입니다. 이것도 물론 훌륭한 덕목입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죠. 복음 안에는 더 신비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일반적 이해를 넘어서는 특별한 것이 있는 것입니다. 앞서 말했던 나눔들은 예수님을 모르는 일반 사람들도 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안에는 그러나 세상이 알 수 없는 그런 신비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나눔은 세상과 어떻게 다를까요? 두 가지를 보겠는데요. 태도와 출발이 다릅니다. 태도와 출발. 먼저 생각할 것은 다윗과 요나단 사이에 서로를 향해 가진 태도가 세상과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세상이 권장하는 것은 강자가 약자를, 많이 가진 자가 적게 가진 자를 나눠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당연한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거기에서 의도치는 않았으나 인간이 죄성을 가졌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우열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주는 자가 자기도 모르게 우월감에 휩싸이기도 하고 받는 자가 그러지 않기를 원했지만 열등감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다윗과 요나단 사이의 관계를 보면 그런 우열이 보이지 않고 그저 인격과 인격이라는 매우 동등한 관계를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의 나눔에는 그런 우열 관계가 있을 수 없습니다. 어떤 이가 나보다 불쌍하고 열등하고 어렵기 때문에 내가 도와줘야지 라고 마음먹고 돕는 것이 세상적으로 볼 때는 훌륭한 덕목이지만 그리스도인들의 나눔은 그럴 수 없습니다. 주는 자도 받는 자도 동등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두 번째입니다. 출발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나눔은 세상이 아무리 흉내내려고 해도 절대 따라할 수 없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서 출발했기 때문입니다. 다윗과 요나단을 볼 때에 나이와 지위 그리고 그 이후에 처한 상황을 볼 때에 다윗은 당연히 열등한 관계, 도움을 받아야 살 수 있는 관계여야 되는데 그런 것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요나단이 다윗을 도울 때에 우월감으로 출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의 나눔은 바로 하나님을 향한 사랑에서 출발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사랑 안에서 다윗을 바라보고 기꺼이 자기의 모든 것을 그 다윗에게 내어줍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출발되지 않은 나눔은 언제나 우열과 또 다른 빈부의 문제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제대로 나누기 위해서는 나와 너, 너와 나, 그리고 교회와 교회, 또 교회와 세상 사이에 반드시 하나님을 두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이에 두고 생각하고 행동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그 큰 사랑에서 출발한 나눔이어야 우리는 기쁘게 나눌 수 있고 우월감이나 열등감 없이 주는 자도 받는 자도 기쁨으로 함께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나눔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출발했는지 어떻게 분별할 수 있을까요? 성경이 항상 말합니다. 열매는 나무로 안다, 나무로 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항상 열매로 나무를 알 수 있다라고 말하는데 그 열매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서로를 살리는 일입니다. 요나단으로 인해서 다윗이 숱한 목숨의 위협 가운데 살 수 있었습니다. 요나단으로 인해서 결국 다윗은 왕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자명한 사실이기 때문에 다른 설명이 필요 없죠. 그러나 요나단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요나단은 계속 내어주기만 한 거 아닙니까? 자기의 지위, 왕좌, 아버지와의 관계 다 내어주고 희생하고 아무것도 받은 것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오늘 본문 18장에서 요나단이 다윗을 향해 사랑으로 불붙은 것이 그저 인간적으로 한 사람을 향한 연민과 사랑이었겠습니까? 왜 그가 이토록 다윗을 그렇게 열정적으로 사랑할 수 있었습니까? 앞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를 통해서 요나단이 잠시 잃어버렸던 그 신앙, 잠시 잊고 있었던 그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되찾았기 때문에 그렇지 않겠습니까? 영적으로 침체했던 그가 다시금 회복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천국에 가서 요나단에게 물으면 아마 이렇게 말할 것 같습니다. 제가 받은 것이 없고 결국 다윗이 다 가졌다고요? 아니요. 저는 그날 전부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다윗 덕분에 제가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날 살아났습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을까요? 물론 저의 상상이지만 요나단은 다 내어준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억지로 아까워하면서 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정말로 행복한 가운데에 기쁨과 자원함으로 내어주었습니다. 이처럼 나눔은 주는 자도 받는 자도 모두를 살리는 일입니다. 저는 앞으로 우리 하남 153 교회 안에서 그리고 하남 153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모든 나눔들이 이 요나단과 같기를 소원합니다. 교회를 살리고 가정을 살리고 다음 세대를 살리고 세상을 살려내는 나눔이 일어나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이렇게 요나단에 대해서 묵상하고 나니까 처음에 제가 부임 전에 가졌던 생각이 좀 달라졌습니다. 제가 설교 서두에는 부임 전에 여러분이 저희 요나단이 좀 되어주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기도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묵상하면서 이 요나단의 삶이 너무 행복하고 값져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꿨습니다. 여러분이 다윗 하시고 제가 요나단 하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사회에서 목동 다윗이 숱한 고난을 겪어서 왕의 자리에 올라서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것처럼 제가 요나단처럼 많은 것을 갖지진 않았지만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내어드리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요, 예수님께서 저를 위해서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4장 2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일을 이루셨으므로 우리 예수로 말미암아 나누어 줄 때에 우리는 반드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저를 위해 모든 것을 다 내어주셨습니다. 억지로 겨우겨우 내주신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다 내어주셨습니다. 그로 인해 제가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그러한 자리로 초청합니다. 이 요나단의 자리, 우리 주님이 걸으셨던 그 자리, 권리를 포기하고 하늘의 밀이 되어 썩어서 열매를 맺으신 것처럼 다 나누어 주고도 풍족하고 풍성함을 누렸던 이 요나단의 자리에서, 주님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나눠주고 흩어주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서 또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여러분의 가정에서 요나단의 자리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